여러분, 월세 비중이 전세를 추월했다. 이 말은요, 참 서울살이 하기가 기가 막히다. 이 말하고 똑같은 말입니다. 사실 서울에 집을 사기란 굉장히 어렵잖아요. 시골에서 서울로 올라와서 집 한 채 살라 그러면요, 적어도 삼십 년 사십 년 걸립니다. 삼십 년 사십 년이요. 그것도 내가 죽도록 일했을 때 삼십 년 사십 년 만에 집을 살 수 있는 겁니다. 여기에다가 말입니다. 예, 주거사다리가 온전해야지 삼십 년 사십 년 만에 집을 살 수 있어요. 대한민국의 주거사다리는 여러분도 잘 아시지만, 예, 이게 자취부터 시작합니다. 물론 저는 시골 출신이라서 제 예가 뭐 정답은 아닙니다. 서울 사람은 또 다르니까요. 자취부터 옥탑방에서 시작을 했고요. 그러면서 말입니다. 단독주택에 뭐 이 층으로 내려간다든가 이렇게, 예, 옥탑방 한 방 한 칸에서 부엌 조그만 거 하나에서 이제는 방 두 칸 화장실까지 있는 이렇게 늘려가는 거예요. 늘려가는 거예요. 예, 늘려가는 겁니다. 예, 그리고 예, 결혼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빌라 같은 곳 있잖아요. 그런 빌라의 어떤 전세를 들어가고요. 그래서 또 열심히 살면 말입니다. 예, 거기에서 이제 조그만 아파트로 또 전세를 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시간이 지나면 예, 좀 넓은 아파트로 가요. 그러다가 또 시간이 지나서 진짜 노력했다면 이제 작은 아파트라도 하나 마련하는 게 대한민국의 주거사다리거든요. 그런데 이 주거사다리가 무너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서울살이가 기가 막혀라는 뜻을 말씀을 드린 거예요. 왜냐하면요, 이제는 전세라는 게 점점 줄어들고요, 월세가 더 많아지니까요. 사월에 서울 월세 비중이 오십 점 사 퍼센트예요. 이제는 전세가 대세가 아니라 월세가 대세가 된 거예요. 이것은 어찌 보면요, 우리만의 어떤 독특한 주거 사다리의 문화가 무너졌다는 거예요. 당연히 임대차 삼 법 때문이죠. 임대차 삼 법. 임대차 삼 법 때문에 완전히 무너진 거죠. 완전히 무너진 거예요. 임대차 삼 법 때문에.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대통령 그냥 무식하게 밀어붙였습니다. 이념이라는 토대하에 시장은 어디 가고 없어요. 당시에 더불어민주당 의원 중에 이런 말도 했어요. 월세 내는 게 어때서? 월세 내는 게 어때서? 야, 그런 사람 머리 구조에는 뭐가 들어있을까요? 아마 그런 사람 머리 구조에는요, 국민은 개돼지일 겁니다. 예.
그냥 그렇게 말하고 싶어요. 저는 그 순간 그렇게 말하고 싶어요. 네가 월세 내면서 한번 살아봐봐. 예, 그거 여러분 처참하거든요. 진짜 힘들거든요. 물론 좋은 주인 만나고 내가 마음을 다독거리는, 어떻게 다독거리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저도 월세를 살아봤으니까요. 전세도 살아보고요. 예. 그런데 그런 사람들에게 완전히 뼈를 때리는 그런 이야기를 한다는 것. 월세 사는 게 어때서? 월세 내는 게 어때서? 이런 말조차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는 것, 것이 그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아직도 말입니다. 이 임대차 삼 법을 폐지하지 않아요. 예, 전월세 상한제도 그대로 두고요. 계약갱신 청구권제도 그대로 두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 이게 장난이 아니잖아요. 게다가 세금 폭탄이 또 얼마나 심합니까? 집이 한 채 있던 두 채 있던 세 채 있던 세금 폭탄은 똑같잖아요. 물론 다주택자일수록 세금은 더 많습니다. 여기에 대한 어떤 예, 국민들의 편익을 전혀 생각해 주지 않습니다. 전혀. 이런 사람들이 국회의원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이 우리의 대표예요. 이런 사람들은 우리의 대표가 아니라 우리를 지배하는 지배자입니다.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잖아요. 국회의원 특권 폐지해야 된다고. 예, 국민이 뽑아주고 국민의 대표인데 왜 저들만 특권을 누립니까? 오히려 국민이 특권을 누려야죠. 예, 그러면서 저들은 예, 우리 위에서 군림을 하고 있잖아요. 이래서는 안 되거든요. 이렇게 계속 가면 나라는요 점점 예, 저는 산으로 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만큼 말입니다. 그들 중심의 정책이 펼쳐진다는 뜻이에요. 국민들을 위한 정책이 아니라 그들 권력자 주변이나 혹은 그들 자신을 위한 정책들만 자꾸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내로남불이라는 게 그런 거잖아요. 내로남불이라는 게. 그러니까 국민은 죽든 말든 신경 쓰지 않는다는 게 예, 그 이야기입니다. 오죽했으면 여러분 월세 비중이 이렇게 올라가는데도 지금 아직까지 아무 이야기가 없다는 게 참 안타깝죠. 예, 저는 이게 강력하게 이야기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사월에 보세요. 예, 오십 점 사 퍼센트의 월세 비중입니다. 십이만 팔천이십삼 건이 월세예요. 반면에 말입니다. 아, 전세예요. 반면에 월세는요. 십삼만 이백구십오 건이 예, 이게 월세입니다. 이게 월세 비중이 이렇게 커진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 시작을 해보면 월세 비중이 얼마나 커졌는지 여러분들도 보이시죠? 이천이십이 년 일월이 올해 일월입니다. 사십오 점 육 퍼센트가 이월에는 사십팔 점 오 퍼센트, 삼월에는 사십구 점 오 퍼센트, 사월에는 급기야 오십 퍼센트를 넘어선 겁니다.
그도 그럴 것이 말입니다. 예, 이게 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세금이 워낙 폭탄이라서 예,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전세비를 올리든 아니면 월세를 올리든 아니면 관리비를 올리든 올릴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다 올렸어요. 월세도 올리고 전세도 올리고 관리비도 올리고 말입니다. 그러니 서울살이가 기가 막혀란 말이 맞는 이야기죠. 저는요, 빨리 대한민국의 어떤 전통적인 주거사다리 빨리 회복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전 세계 전세라는 제도는 대한민국밖에 없을 겁니다. 이런 제도가 뭐 국제 기준이요? 국제 기준 의미가 없습니다. 이것은요, 우리의 주거사다리고 나름 우리의 문화예요. 예, 이것을 더 확대 발전시켜 가면서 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 주거사다리를 통해서 집을 사고 그리고 그들이 편안하게 대한민국의 어떤 예, 발전을 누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제발이지 권력자들이 지들 마음대로 예, 이념의 잣대로 통치를 하고 또 지들 자산을 불리기 위해서 통치를 하는 그런 느낌? 제발 그런 느낌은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 어느 때보다 예, 제가 여러분들에게 늘 말씀을 드리지만 그 어느 때보다 예, 권력자들 말입니다. 최대한 빨리 예, 그들의 특권을 내려놓는, 그래야만 국민이 잘 살 수 있는 게 아닌가 저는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